Leg press. 하지 정렬에 집중하고 골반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. 한 발을 뒤로 짚습니다. 바닥을 짚은 다리로 지지하고 반대쪽 다리로 페달을 내렸다가 저항하며 올립니다. 골반의 안정성과 하지 정렬에 집중합니다. 두 손으로 페달을 짚고 페달을 밟고 있던 다리를 뒤로 뻗어 아라베스크로 연결합니다. 그리고 다리를 뒤로 들었다가 내리기를 반복합니다. 뒤로 든 상태에서 사이드로 돌려오며 사이드 킥까지 연결합니다. 골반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코어와 척추 신장으로 균형을 잡습니다. 두 발로 바닥을 짚고 roll-up으로 부드럽게 일어납니다.